고당도 플랫폼. 이 비즈니스 모델에서 가장 또 하나의 축이 블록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. 핵심 파트너십 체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과일 장사의 본질은, 근본은 그 자신의 기준이다. 뭐 이런 등급 이런 게 정해져 있지 않는 거예요. 이 과일을 어떻게 보느냐, 가치 높이를 어떻게 보느냐가 다 개개인의 기준입니다. 그러면 이제 그 보는 기준의 레벨이 다르면 완전 다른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게 내가 직접 다 구매를 할 수 있으면 뭐 남하고 소통할 필요가 없어요. 파트너십을 체결할 필요가 없어요. 자, 이제 수원이 이제 매력적인 거는 중매인이 귤 한 박스 뭐 한 박스 팔라고 천 원 안 나고 팔 수가 없어요. 가락동은 또 상차비가 있어요. 뭐 백오십 원인가 붙어요. 자, 그러면 결국은 중매인이 못 먹고 사는 거야. 천 원을 안 붙이고는. 그러면 어떡하겠습니까? 그게 마지노선이에요. 마지노선. 음, 짝당 천 원 붙이는 게. 어쨌든 저 뭐 가잖아요. 중매인이 십 퍼센트 마진이 안 나오면 못 먹고 산다 하잖아. 근데 십 퍼센트를 마진을 주면 소매가 또 못 먹고 살아요. 어떻게 보면. 음. 그래서 요즘은 핵심 파트너십을 체결해 가지고 어떻게 돈을 버는가를 오늘 설명합니다. 이제 내가 나름 이제 그래도 폭격 시스템이니까 이 포탄이 귀국해야 돼야 되거든. 그러려면 이제 간단한 거야. 포탄을 제조해 줘, 줘야지 되는 거야. 근데 중매인의 보편적인 거는 그냥 발주가 들어오면 사든지 아니면 자기가 그냥 사든지 이러거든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갖고는 내가 돈을 못 벌어요. 이 중매인이 나를 위해서 포탄을 제조해 줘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그 경기청가의 육 번, 응? 이제 그 경기청가에서 제일 많이 사요. 뭐 이제 좀 싼 걸 제일 많이 사죠. 근데 이, 이분도 눈이 밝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이분을 이제 핵심 파트너십으로 해가지고 이제 피드백하게 만들려고요. 뭐서 어떤 얘기냐. 귤 사면 그냥 기본 오백 원 붙이고, 어? 싣고 오면 천 원 붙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뭐 지방공판장은 들어오는 하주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맨 장사꾼이에요, 장사꾼. 그러면 이제 뭐 물건을 사기가 엄청 편하죠. 뭐 예를 들면 용자, 뭐 진보배자, 뭐 보배진, 뭐 이런 거. 음. 뻔한 거야. 어. 그러면 이제 좀 수요일 목요일 싸면 잡아서 밑에 좋은 창고에 넣어놨다가 나한테 금요일 토요일 싣고 오는 거죠.
뭐 요렇게 하면 그 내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이제 포격 시스템이 완성되었다. 이 자꾸 포격 시스템 이런 얘기하는 이유가 본질은 인건비가 안 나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계속 팔아야 되니까. 응? 내가 이 정도로 앞서갑니다. 이런 거는 뭐 대기업이나 하는 거야, 대기업이나. 응? 그 내 거 보면 남들은 팔 게 없다, 난 팔 게 너무나 많잖아. 뭐 단가 이제 그 낮에 오늘 영상 한번 찍어 드릴게요. 왜 방어전이 할 수 있는가? 매출이 있으니까 방어전을 하는 거야. 이제 그 고린 플랫폼이 이제 월 한 일억 천만 원 베이스로 이제 잡혀가더라고요. 그럼 이제 그에 맞춰서 내가 또 이제 designing을 하죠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뭐, 뭐, 이제 뭐 전문 용어로는 뭐 이제 브랜드 매장 만들기인데, 뭐 그걸 내가 뭐 이렇게 대중 뭐 이렇게 딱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, 대명사처럼 딱 이렇게 기준 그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특별한 말은 못 하겠고, 하여튼 그거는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한번 보자고요.